이런 역사와의 대화 또 그리고 화해를 시도했던 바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또 아직까지 심지어 시작 단계에 있는 곳이 있다면 바로 이 여순 사건과의 저희와의 대화가 아닐까, 그리고 또 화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제가 37이고, 이제 38이구나. 38이고 <laughs> 저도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은 제 개인적으로도 앞으로도 깊은 관심을 갖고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, 우리 당 차원에서도 제가 지도부 차원에서 꼭 관심을 가지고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주도 4.3 특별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작년 12월 9일에 여야가 합의를 통해 가지고 인당 희생자 한 분당 9천만 원이라는, 물론 그 희생자분들의 억울함을 어떤 것으로도 저희가 보상할 수 없는 것을 알지만은 그래도 여야 합의를 통해 가지고 단 하나의 반대표도 없이 저희가 그런 특별법을 통과시킨 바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역사와의 어떤 화해 과정 속에서 저희 보수정당이 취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고, 앞으로 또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또 우리 희생자분들과 유족분들 실망시키지 않도록 하겠다는 새해 다짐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